예전엔 분명 뜨거웠는데 언제부턴가 그녀가 등을 돌리기 시작했어요. 이런 고민 혹시 한 번쯤 해보신 적 있나요? 안녕하세요. 중년관계 회복을 돕고 있는 장미숙 상담사입니다. 20년 넘게 부부와 연인 관계의 변화를 상담해오면서 중년의 밤은 단지 성적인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거리에서 시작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성이 마음을 열게 되는 감각의 순서, 관계 후 진심을 전하는 말 한마디의 힘, 중년 남성이 꼭 알아야 할 8가지 기술, 이 세 가지 핵심을 따뜻하고 구체적으로 나눠드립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끝났다고 생각할 때 다시 시작하는 여유. 관계가 끝난 순간 대부분의 남성은 이제 다 끝났다는 안도감에 몸을 돌립니다. 하지만 여성의 감정은 그 지점에서 비로소 깊어지기 시작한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끝났다고 생각되는 그 순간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고 다시 안아주는 여유. 그 짧은 행동 하나가 여성에게 주는 감정의 파장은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서울에 사는 52세 윤 씨는 이런 경험을 들려줬습니다. 이전에 만났던 사람들은 끝나면 바로 등을 돌렸어요. 그런데 지금 남자친구는 끝나고 나서 한참 동안 제 등을 쓰다듬어줘요. 그게 그렇게 고마운 거예요. 여성은 관계의 끝이 육체적인 종결이 아니라 감정의 연결로 이어지길 원합니다. 이때 다시 시작되는 스킨십, 예를 들면 가볍게 어깨를 감싸거나 속삭이듯 웃으며 지금이 더 좋아라고 말하는 것. 이런 여유는 여성이 느끼는 안정감과 애착을 두 배로 만들어줍니다. 이야기를 듣다 보면 남성의 작은 배려가 여성의 감정을 얼마나 크게 흔들 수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다 끝났다고 생각할 때 오히려 그 순간이 가장 중요한 시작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머물러주는 마음, 그것이 중년 여성의 마음을 열고 다음을 기대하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녀에게 지금 필요한 건 화려한 기술보다 끝 이후의 따뜻함일지도 모릅니다. 2. 관계 후 이마 키스와 또 하고 싶다는 한마디. 관계 후의 분위기는 여성이 그 시간을 어떻게 기억하게 될지를 좌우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여성들은 육체적인 자극보다 그 이후의 감정적 여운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죠. 이때 가장 강력하게 작용하는 게 바로 이마에 남기는 짧은 키스와 따뜻한 말 한마디입니다. 또 하고 싶다. 이 말은 단순한 반복의 욕구가 아니라 그녀가 주는 감정과 교감을 다시 느끼고 싶다는 의미로 다가갑니다.
대구에 사는 57세 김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젊었을 땐 그냥 말없이 끝나는 게 당연했어요. 그런데 요즘 만나는 사람은 꼭 제 이마에 입을 맞추고 말해요. 또 보고 싶다, 또 하고 싶다고요. 그게 참 마음이 놓이더라고요. 관계가 끝난 뒤 고요한 순간에 그녀의 이마에 입을 맞추고 눈을 맞추며 말을 건네보세요. 지금 이 순간이 참 좋아. 나중에도 또 함께 하고 싶어. 이 말 한마디가 여성에게 주는 안정감과 사랑의 확신은 그 어떤 행동보다 오래 남습니다. 여성은 사랑받고 있다는 감정을 이런 사소한 행동에서 더 강하게 느낍니다. 특히 이마키스는 무조건적인 보호와 애정을 상징하기 때문에 여성에게는 특별한 의미로 각인되죠. 중년의 사랑은 기술보다 여운이 중요합니다. 몸보다 마음이 먼저 채워져야 다음을 기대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그 진심을 작은 행동으로 표현해 보시겠어요? 3. 클라이맥스 후 스킨십을 멈추지 않는 감각 유지. 많은 남성들이 클라이맥스가 지나가면 관계도 그 즉시 종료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성에게 중요한 건 바로 그 이후의 감각의 연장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관계가 절정을 지나고 나서도 스킨십이 이어질 때 여성은 감정적으로 훨씬 더 깊은 만족감을 느낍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여성들은 그 순간보다는 그 이후를 더 오래 기억하곤 하죠. 경기도에 거주하는 55세 주부방 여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전에는 끝나면 서로 등을 돌리고 누워버렸어요. 그런데 지금의 그 사람은 제 손을 꼭 잡고 등을 쓰다듬어 주더라고요. 그 손길이 참 오래 가요. 이처럼 클라이맥스 후에도 스킨십을 이어가는 감각은 여성의 정서적 안정에 크게 기여합니다. 손끝으로 등을 천천히 쓰다듬거나 허리를 감싸며 가볍게 속삭이는 것만으로도 나는 아직 당신과 연결돼 있어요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기술이 아니라 연결감을 유지하려는 진심. 그게 여성에게는 더 깊고 오래가는 감동으로 남습니다. 끝이라고 생각되는 그 지점이 오히려 관계의 진짜 깊이가 시작되는 순간일 수 있습니다. 스킨십을 멈추지 않는 감각, 그것이 그녀의 마음에 오래 머무는 여운을 만들어줍니다. 4. 귀에 숨결을 불어넣고 손은 가슴 아래를 흐를 때. 중년의 이성관계에서 중요한 건 자극보다 감각입니다. 특히 예민한 감각이 남아있는 부위에 천천히 접근하는 속도와 방향은 그녀의 반응을 섬세하게 이끌어냅니다. 그 중에서도 귀와 가슴 아래는 여성들이 무의식적으로 민감하게 반응하는 대표적인 지점이죠.
귀에 살며시 숨결을 불어넣고 손끝이 천천히 가슴 아래를 스치듯 흘러갈 때 그녀는 이미 머릿속에서 수많은 감정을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서울에 사는 48세 김 씨는 이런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 사람은 항상 귀 가까이에서 말해요. 오늘따라 참 예쁘다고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전율이 올라와요. 말하면서도 손이 부드럽게 움직이는데 솔직히 그게 훨씬 더 설레요. 귀는 단순히 소리를 듣는 곳이 아니라 감정을 자극받는 통로입니다. 그곳에 닿는 숨결 하나, 속삭이는 말 한마디는 감정의 깊이를 몇 배로 끌어올립니다. 그리고 손끝이 그녀의 가슴 아래를 지나는 순간 그녀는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되죠. 중년 여성에게는 조급한 손길보다 섬세하고 예의 있는 움직임이 훨씬 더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감각을 천천히 자극하고 감정을 서서히 쌓아올리는 그 시간, 그것이 그녀에게 이 사람이 다르다는 믿음을 심어주는 열쇠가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시겠어요? 속도와 방향, 그리고 숨결의 온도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그녀의 마음은 충분히 열릴 수 있습니다. 5. 아랫배를 천천히 훑는 섬세한 애무. 여성의 감각은 단순한 자극보다 예상하지 못한 부드러움에서 더 큰 반응을 보입니다. 그 중에서도 아랫배는 긴장과 설렘이 교차하는 감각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죠. 직접적인 자극에 앞서 아랫배를 천천히 쓰다듬는 손길은 여성이 감정적으로 안정되고 몸을 스스로 열게 만드는 준비 단계가 됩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여성은 급한 접근보다 마음의 긴장을 먼저 풀어주는 부드러운 흐름을 더 선호하죠. 그 사람은 늘 아랫배부터 손을 올려요. 손이 천천히 움직이면 저도 모르게 긴장이 풀리더라고요. 부산에 사는 50세 최 여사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예전엔 그런 손길이 왜 필요한지 몰랐지만 지금은 그게 자신을 존중해준다는 느낌을 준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아랫배는 감각적으로 민감한 부위이면서도 정서적인 안정감을 느끼는 곳이기도 합니다. 손끝이 그곳을 따라 천천히 흐를 때 여성은 단순한 애무를 넘어 지금 이 순간이 소중하다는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이 애무는 어떤 기술보다도 진심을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서두르지 않고 그녀의 감정을 하나씩 깨워주는 손길. 그것이 중년 여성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짜 섬세함입니다. 여러분도 기억해 주세요. 관계는 시작부터 설렘이 쌓여야 하고 그 첫 감각은 언제나 아랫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6. 삽입 타이밍을 늦추며 긴장감을 고조시키는 테크닉. 많은 남성들이 삽입이라는 순간을 중심으로 생각하지만 여성의 감정은 그 이전에 이미 결정됩니다. 특히 중년의 여성은 서두르는 관계보다 긴장감이 천천히 고조되는 흐름에서 더 큰 설렘과 몰입을 느낍니다.
삽입의 타이밍을 늦춘다는 건 그 자체로 그녀의 감정을 존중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신체적 접근보다 먼저 마음의 문을 여는 이 여유가 여성에게는 기술 이상의 감동으로 다가오죠. 서울에 사는 54세 정 여사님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그 사람은 항상 여유를 가져요. 당장 원한다고 바로 움직이지 않아요. 손길도 말도 천천히 기다리게 만들죠. 그런데 그 기다림이 참 좋더라고요. 긴장감이 오랜 시간 천천히 쌓일수록 여성은 내가 원하는 순간을 스스로 느끼게 됩니다. 이때 삽입을 늦추며 상대방의 반응을 살피고 눈빛을 맞추거나 손을 잡는 행동은 감정적인 동기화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삽입은 단순한 절차가 아니라 감정이 무르익었을 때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결과일 뿐입니다. 그 흐름 속에서 여성이 주도적으로 감각을 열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자세. 그것이 진짜 여유고 기술보다 더 강한 매력입니다. 중년 이후의 사랑은 빠르게 끝내는 관계가 아니라 느리게 쌓는 감정으로 완성됩니다. 여러분도 그 속도를 한번 늦춰보세요. 그녀의 마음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직접 느끼게 될 겁니다. 7. 회전 압박으로 안쪽을 훑으며 리듬 조절하기. 관계 중 중요한 것은 단순한 강약이 아니라 리듬의 조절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반복적인 자극보다는 예측 불가능한 리듬의 변화에서 더 큰 감각을 느낍니다. 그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회전 압박입니다. 한 방향으로만 밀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안쪽을 부드럽게 훑으며 원을 그리듯 움직이는 감각. 이때 손끝이나 중심축이 가볍게 압박을 주면 감각은 더 깊고 은밀하게 전해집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50대 초반의 박 씨는 말합니다. 전에 만났던 사람은 그냥 무작정 강하게만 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의 사람은 안쪽을 빙그르르 돌면서 중간에 멈췄다가 다시 움직여요. 그게 훨씬 더 미치겠더라고요. 중년 여성에게 속도와 압박은 관계의 질을 가늠하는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부드럽게 돌며 가볍게 눌러주는 그 리듬은 신체뿐만 아니라 감정의 파동도 함께 흔들어 놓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한결같이 하지 않는 것입니다. 리듬에 약간의 끊김을 주고 다시 부드럽게 이어가는 흐름. 그 변화가 그녀의 집중을 끌어올리고 전신의 감각을 깨어나게 만듭니다. 기술은 단순히 어떻게 움직이느냐가 아닙니다. 어디에, 언제, 얼마나라는 리듬과 타이밍이 조화롭게 어우러질 때 비로소 진짜 매력이 됩니다. 당신만의 리듬, 그 속에서 그녀의 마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지켜보세요. 8. 손가락과 혀를 동시에 사용하는 깊은 자극. 중년의 여성들은 이미 수많은 경험을 지나온 만큼 단순한 방식에는 쉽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섬세하고 깊은 자극이 필요한 시점이죠. 그 핵심이 바로 손가락과 혀를 동시에 사용하는 테크닉입니다. 이 두 감각을 조합하면 단순한 자극이 아닌 입체적인 감각을 만들어냅니다.
혀는 표면을 부드럽게 감싸고 손가락은 깊은 곳을 천천히 탐색합니다. 이 두 감각이 엇갈리며 동시에 자극을 주면 그녀는 자신이 감각 전체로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서울에 사는 58세 김 여사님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입술로만 할 때는 뭔가 부족했는데 그 사람은 손을 같이 써요. 혀가 윗부분을 감싸고 손가락이 안쪽을 살피니까 그 느낌이 정말 말로 설명하기 어려워요. 이 테크닉은 신체적 감각뿐만 아니라 감정적인 깊이까지 함께 자극합니다. 단순히 성적인 흥분이 아니라 이 사람이 나를 깊이 이해하고 있구나라는 신뢰가 생기게 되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속도와 순서입니다. 먼저 혀로 부드럽게 감싸며 분위기를 유도하고 그녀가 몸을 맡기기 시작할 때 손가락이 조심스럽게 움직이는 흐름. 그 타이밍이 맞아떨어질 때 여성은 가장 깊은 몰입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그녀와의 감정을 깊이 있게 나누고자 하는 마음에서 출발해야 가능한 움직임입니다. 그 마음이 있을 때 손과 혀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마음을 전하는 매개가 됩니다. 성숙한 부부 사이, 기술보다 중요한 단 한 가지. 우리는 흔히 기술이 관계를 좋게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중년의 이성관계에서는 기술보다 더 중요한 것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진심입니다. 이야기 속에서 등장한 모든 감각과 동작, 애무와 속삭임은 결국 그녀에게 전하고 싶은 한 가지 마음, 당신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어요라는 표현에 불과합니다. 그녀는 특별한 테크닉을 원하기보다 내 몸이 아닌 내 감정을 먼저 이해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 진심이 손끝에 실릴 때 비로소 그녀는 마음을 열고 몸을 맡기고 관계를 더 깊이 받아들이게 됩니다. 서울에 사는 60세 이 여사님의 말이 떠오릅니다. 좋은 남자는요, 잘하는 남자가 아니라 나를 편하게 해주는 남자예요. 그 말이 우리 모두에게 큰 울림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술은 배울 수 있지만 진심은 느껴야만 전달됩니다. 당신의 손길, 눈빛, 말 한마디에 마음이 담겨 있다면 이미 그 자체로 충분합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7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